안녕하세요. 오늘은 향도 좋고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깻잎 반찬 할 건데요. 이 깻잎 좀 봐보세요. 올망졸망하니 좀 깻잎으로 쌈 싸먹는 깻잎으로 나가다니 너무 작고, 그래서 또 깨순이로 나가자니 너무 커버렸고, 그냥 뭉텅이로 보면 시장에서 마트에서 팔거든요. 얘네들을 사다가 우리도 뭉텅이로 김치를 담아봐야죠. 먼저 이렇게 깨끗이 먼저 씻어주고요. 이 깻잎도 깨끗하게 세 번은 씻어주셔야 돼요. 네, 손으로 이 손끝으로 살랑살랑 흔들어서 이렇게. 자, 이제 이렇게 깨끗이 씻어가지고 물 빠지라고 좀 놔두고요. 맛있는 양념 만들기 새우젓은 이렇게 뚝 떠서 한 수저요. 그리고 요 매실로 원액은 세 수저 넣고, 그리고 진간장 세 수저. 진간장이 들어가줘야 좀 맛있어요. 그리고 마늘, 통마늘 열알하고요. 밥은 이렇게 뚝, 밥도 뚝 떠서 두 수저요. 그리고 물 반 컵, 청양고추 3개요. 그리고 이 홍고추 3개. 양념을 갈아 난 후에 요 당근 50g을 이렇게 채를 좀 이렇게 썰어주세요. 양파도 중간만한 거요. 하나를 얇게 얇게 이것도 채 썰어주고. 자, 그리고 대파도 중간만한 거 절반만 이렇게 어슷어슷 그냥 썰어주세요. 깻잎김치 준비는 다 됐어요. 자, 씻어놓은 깻잎을 다 넣지 말고 절반만 넣고, 이 양념을 갈아놓은 양념을 좀 부어주고, 썰어놓은 양념들도 다 이제 넣어주고. 자, 이 깻잎김치도 천천히 해야지, 안 그러면 주물러져 가지고 풋내가 날 수 있어요. 살살 이렇게 비벼가면서 그러면 간이 들면서 이제 쑥 숨이 죽거든요. 한 장 한 장 담은 것보다 이렇게 담아버리니까 편하기는 하네. 자, 이렇게 절반 정도 뒤적거리다가 여기다 고춧가루를 살짝 더 추가해 주세요.
고춧가루 한 3수저 정도 이렇게 해서 뒤적거리면서요. 이렇게 사이사이 양념이 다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손으로 만져보면 살짝 엉기는 부분이 있거든요. 그러면은 살랑살랑 이렇게 틀어줘 가면서 담으세요. 그래야만이 양념이 골고루 잘 들어가지. 맛있다. 역시 김치는 무슨 반찬이든 간이 맞아야 맛있어요. 자, 아무리 산해진미 다 좋은 걸 넣는다 해도 간이 맞지 않으면 반찬이 맛이 없어. 한 큐 한 큐 정성 들이지 않고 이렇게 쉽게 담을 수가 있어서 너무 좋아요. 마무리로 깨도 좀 넣어주고, 자, 이렇게 해가지고요. 상온에 한두 시간 두셨다가 김치냉장고에 넣고 드세요. 이제 6월 말쯤 되면은 장마도 시작되니까 이런 야채들이 비싸거든요. 미리미리 조금 담아 놓으시면 밥상 차리는데 우리 주부들은 아주 수월하잖아요. 다 됐어요. 아주 쉽고 간단하게 준비했네요. 한번 담아보세요. 아주 쉬우니까요. 자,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